교회 오셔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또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또 이 설교 영상을 그 이후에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믿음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기 전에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일으키는 일을 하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고 그들을 그 땅을 점령하게 하실 것이라고 믿어져야 그들이 요단강을 건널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나님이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수 있잖아요. 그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여호수아의 믿음을 일으키시는 일을 하신 거죠. 그러나 여호수아만 믿음을 가졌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일으키는 일을 하셔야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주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갑시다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서 가나안 땅 들어가는 일을 주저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도 하나님이 일으키셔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정탐꾼 둘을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여보냅니다. 보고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믿어져야 믿음이니까 정탐꾼을 통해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라는 거죠. 그래서 정탐꾼 둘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 첫 성인 여리고성에 들어갑니다. 아, 그 창녀 라합의 집에 들어가요. 그 집이 성벽에 있었기 때문에 그 라합의 집에서는 여리고의 모든 그 전경이 다 보입니다. 정탐하기 딱 좋은 곳이죠. 그리고 창녀의 집이라 이런저런 사람들이 그 집에 오고 갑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의 민심을 파악하기 딱 좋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여리고에 들어왔다는 소식이 여리고 왕에게 알려집니다. 누군가가 본 거예요.
그래서 여리고 왕이 군사들을 보내어 이 창녀 라합의 집을 들이닥칩니다. 이 정탐꾼으로서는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한 거죠. 근데 그때 상상도 못할 일이 일어나는데 그 창녀 라합을 통하여 이 정탐꾼들이 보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어, 안전하게 아주 지혜롭게 대처해서 돌아가게 만들죠. 도대체 이 창녀 라합은 어떻게 그런 일을 했을까요? 소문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지나는 동안 있었던 일들에 대한 소문이 들려왔던 거예요. 홍해가 갈라졌던 일, 아모리 족속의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막강한 왕이 속절없이 전멸당한 일, 그런 소문들이 가나안 땅에 들려온 거예요. 그 라합이 그걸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들을 숨겨준 거예요. 십일 절 말씀에 라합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 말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당신들 때문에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 위에서 과연 주 당신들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라합의 도움으로 이 정탐꾼들이 무사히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보고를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여리고성에 들어가 봤더니 그 사람들이 다 간담이 녹을 정도로 두려움에 사로잡혀져 있더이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 땅을 모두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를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여호수아도 무서울 정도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더 무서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확 일어납니다. 그럼 우리가 들어가면 점령할 수 있겠구나. 이건 엄청난 일이에요. 믿음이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스라엘 민족의 믿음이 바뀌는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분이 누구냐? 창녀 라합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시대에 살아도 믿음은 사람마다 다 다른 걸 봅니다. 이 창녀 라합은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를 자기 눈으로 본 게 아닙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소문으로만 들었습니다. 아모리의 시혼과 옥 왕이 전멸당한 것도 소문으로만 들은 겁니다.
이 창녀 라합이 만나를 먹은 것도 아니고 불기둥, 구름기둥을 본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믿은 거예요. 신분도 창녀였습니다. 도무지 믿음이라고는 가질 수가 없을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소문 듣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으로 사십 년 동안이나 그 엄청난 기적을 다 보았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보았고, 그리고 뭐 불기둥, 구름기둥, 매일같이 먹는 만나, 반석에서 터져나오는 물, 그 모든 걸 바로 모세 옆에서 다 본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여호수아는 무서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었고, 그날도 아침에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도 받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를 무서워했었습니다. 정말 믿어도 잘 믿을 것 같은 사람은 두려워 떨고, 도무지 믿음이 없을 것 같은 사람은 자기 목숨을 거는 믿음을 가졌다. 신앙에도 엘리트가 있다면 저 같은 사람일 겁니다. 목사 중에 삼 대째 목사. 예수를 믿은 지로 따지면 사 대째예요. 그러니 정말 좋은 믿음 가질 모든 여건이 다 갖추어진 사람이죠. 그런데 저는 참 믿음이 형편없었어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저나 어려운 일 닥치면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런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제가 부끄러울 정도로 그렇게 귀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 있더라고요. 창녀 라합과 같은 처지인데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가족도 없어요. 오히려 핍박만 너무너무 심해요. 그런데도 타협하지 않는 아주 강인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많이 보았어요. 성경을 제대로 공부한 것도 아니고 성경을 많이 읽어서 성경 지식이 많은 것도 아닌데, 그런데 정말 이 창녀 라합처럼 설교 시간에 그저 들어서 아는 말씀 가지고 목숨을 내거는 믿음을 가진 분들도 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창녀 라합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참 어려운 처지에 빠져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지나고 나면 더 큰 어려움이 올 거라고들 다들 말합니다. 근대 역사만 보아도요, 산업혁명이 지나고 세계 이 차 대전이 지나고 우리나라를 보면 육이오 전쟁을 거치고 인터넷 발달로 인해서 중요한 어떤 큰 사회적인 격변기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 이후에 세상은 완전히 바뀌어져 버렸죠. 지금이 그와 같은 때라는 거예요. 온 세계가 지금 코로나십구로 이 년 동안을 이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세상이 안 바뀔 수가 없지요. 문제는 이렇게 세상이 바뀌면 대부분은 고통을 당한다는 거예요. 이 변화에 적응되어지는 사람은 극소수고 대부분은 엄청난 고통을 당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측하기를 재정 상황, 재정적인 삶에도 엄청난 변화가 올 거고, 가정에도 변화가 올 거고, 인간관계도 변화가 올 거고, 우리의 일터와 직장에도 변화가 올 거고, 교회 생활에도 변화가 올 것이다. 우리가 언제 이렇게 마스크 쓰고 거리 두고 이렇게 예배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우리는 지금 엄청난 변화를 실제로 겪고 있잖아요. 코로나십구 이 확산이 그치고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면 예전처럼 돌아가게 되겠습니까? 도대체 어떤 세상이 올까? 정말 두렵지요. 코로나십구 이후까지 기다릴 것도 없습니다. 벌써부터 건강 문제 때문에, 가정 문제 때문에, 또는 직장이나 일터 문제 때문에, 재정 상황으로 삶의 터전이 흔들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지금 영상으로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도 있으실 거예요. 아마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한 번은 성령 집회 때 안수기도를 하기 위해서 성도들을 한 분 한 분씩 만나 기도하는데 기도 제목을 써서 가지고 나오셨어요. 어느 한 여자 집사님이 써온 기도 제목이 딱 한 줄입니다. 하나님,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더라고요. 인내의 한계, 믿음의 한계, 이제는 끝인가 봐요. 그런 심정으로 나온 분들이 이미 이전에도 있었어요.
여러분은 어려움을 잘 대처해 가고 있습니까? 삶의 터가 흔들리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밥을 먹을 식욕이 없어요. 미래가 깜깜해요. 절벽이에요. 이런 처지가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는 더 심할 거라는 거예요. 무슨 준비를 하고 있나요? 주식을 사야 되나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되나, 그건 답이 아닙니다. 여리고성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 동쪽편에 다 모였다. 요단강만 건너면 여리고성이에요. 저 사람들이 건너오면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런 말할 수 없는 불길한 상황 속에 있을 때 그들이 성벽을 다시 쌓고 성문을, 빗장을 견고하게 걸어 잠그고 그리고 무기를 만들고 아마 그렇게 했겠죠. 무슨 소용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다 잘 아시죠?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도대체 그들이 준비한 게 무슨 소용이 있었냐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여호수아 이 장을 통하여 코로나십구 이후로 인하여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라합에게서 믿음을 배우라는 것. 도대체 우리가 라합에게서 무슨 믿음을 배워야 하는 거죠? 라합이 어느 날 어떤 낯선 나그네 두 사람이 자기 집에 들어왔어요. 창녀의 집이니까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들어오죠. 그런데 라합이 직감적으로 이 사람이 이스라엘 정탐꾼이구나 알았어요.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예감이죠. 라합은 이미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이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있었어요. 이제 그들이 넘어오면 여리고성도 가나안 땅도 다 무너질 거다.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가나안 정탐꾼이 온 거예요. 그때 라합의 마음에 지금이 죽고 사는 결정을 해야 될 때다. 이 정탐꾼들을 품어주면 자기가 죽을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는 그 정탐꾼을 숨깁니다.